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들 많으십니다. 예, 부식 방식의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부식 방식 들으시느라고 <laughs> 마음이 많이 부식됐습니다. <laughs> 부식 방식 잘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 슬라이드 몇 개 말씀드리고요. 부식 방식은 일단 마무리하고요. 예, 다음에 이어서 손상 쪽으로, 손상 진단 쪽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길에 도로에 지나가다가 이런 간판을 한번 봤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목보일러, 제가 상호는 제가 지웠고요. 대리점, 스테인레스 화목보일러, 펜션 및 찜질방용 화목보일러, 온수장 탱크 주문작 전문했고, 고추 건조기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보일러의 장점, 15년 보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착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녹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나무가 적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스테인레스 보일러. 그러면 이 재료를 어떤 걸 썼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스테인레스 하면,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단어가 나오면 연상을 좀 해가지고요. 스테인레스강. 계속 이제 말씀을 스테인레스강 종류 보시면 되죠. 그냥 스텐 하면 끝내지 마시고요. 1번 가장 많이 쓰는 거 오스테나이트, 나이트계 304, 316 같은 거. 그 다음에 페라이트계, 특히 스테인레스. 세 번째가 담금질 띠임 마르텐사이트계, 마르텐사이트계, 여기에 304, 316 등등이죠. 요거 405, 430, 410, 420, J1, J2 쭉 가죠. 그 다음에 유명한 duplex, 아니죠. Duplex 말고 이거 하기 전에 석출 경화계 먼저 할까요? 마르텐사이트에다 석출 경화시켜서 석출 경화계 스테인레스강, 여기 이제 17.4 pH, 17.7 pH 유명하죠. 17.7이죠. 7 pH, precipitation hardening, precipitation hardening. 다섯 번째가 그 유명한 duplex. Duplex는 뭐냐면 두 가지. Duplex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AF잖아요. 오스테나이트 플러스 페라이트. 요거 두 개 섞인 게 duplex, 두 가지라는 뜻이잖아요. 요거 뭡니까? 요거는 하려면 22% 크롬 이상이라는 조건이 붙죠. 더하기 세 가지밖에 없죠. 실용적으로 5니켈, 6니켈, 7니켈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이 스테인리스 보일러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원칙 여기다가 이제 좀 적어주면 좋죠. 1번 오스테나이트냐 페라이트냐 <laughs> 그렇게 적어주면 더 전문적일 텐데 그렇게는 안 적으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일반 스테인리스 하면 거의 다 오스테나이트계죠. 오스테나이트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녹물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일단 스테인리스니까 녹이 안 쓴다고 되어 있으니까요. 좋습니다. 근데 나무가 적게 들어갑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석을요. 나무가 적게 들어간다. 오스테나이트다. 어떻게 연상을 할 수 있습니까? 자, 질문 드립니다. 예, 너무 어려운 퀴즈죠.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예, 농담이고요. 예. 자, 나무가 적게 들어간다. 결국 예, 오스테나이트 플러스 나머지 4개, 오스테나이트하고 나머지 4개는 같은 그룹이고, 오스테나이트만 별도 무대, duplex는 섞여 있기 때문에 이제 반반이고요. 자, 오스테나이트 장점이 뭡니까? 오스테나이트 나무가 적게 들어간 이유. FCC죠. 면심 밑방 격자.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육면체 있고요. 자, 윗면, 위에 1층, 3층 8마리 있고, 센터는 비어 있잖아요. 센터 비어 있고, 윗면, 아랫면, 오른쪽, 왼쪽, 앞, 뒤 비어 있다. 비어 있으니까 어떻게 열이 들어와도 열이 쌓이죠. 예. 중심 빈 공간. 얘 때문에 빈 공간, 얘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일단 열전도율이 낮습니다. 열을 전달 안 해줘요. 그러니까 나무가 적게 들어가죠. 한번 불을 떼면, 이게 이제 여기서 불을 떼고 있는데 나무 들어가서 불이 떼고 있으면 이제 장작 같은 게 있고요. 불 떼고 있으면 열이 안 나가요. 잘 안 나가요. 페라이트보다는. 왜? FCC 면심이니까 이 차단되는 거죠. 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심 빈 공간에 비어 있다 보니까 열이 여기 쌓이는 거죠. 열 전달 떨어지고, 그러니까 비자성이고요. 자석이 안 붙고요. 왜? 자석이 안 붙는 이유는 중심이 비었기 때문에 자장이 연결이 안 됩니다. 다 연결돼 있어야 되는데 연결이 안 된다는 거. 그렇게 쭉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페라이트 같으면, 계속 보여드리면 페라이트 같으면 중심 한 마리가 8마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모든 면으로 철이 자석에 붙잖아요. 얘가 다 연결시켜주니까 자장이 잘 연결됩니다. 그래서 강자성 BCC고요. 오스테나이트는 뭐 복잡하니까 더 잘 붙고 열이 전달 잘 될 것 같잖아요. 금속은 열이 전달이 좋으니까. 근데 보시면 여기 센터에 한 마리가 이렇게 싹 빼보면 중심이 비어있기 때문에 빈 공간, 빈 공간 때문에 빈 공간 때문에 열이 쌓이는 거죠. 자석도요, 철은 자석이 붙어야 되는데 요 중심을 관통하는 요게 끊어져 있으면 자석이 연결 안 되면 옆에 연결되어 있어도 얘가 연결 안 됐으면 붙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방향으로 다 연결되어야 되는데 자장이 끊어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스테나이트 요거 막 떨어지려고 합니다. 손자가 놀다가 이걸 당겨가지고 떨어지려고 해요. 예, 요게 이제 오스테나이트 FCC.
결국 나무가 적게 들어갑니다. 말이 되죠? 말이 됩니다. 예, 열전도율이 떨어지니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목보일러 이렇게 사무실 앞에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길래 제가 지나가다 그냥 지나갈 수가 없죠. 차를 세웠습니다. 들어가서 화목보일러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찍어봤더니 어떻게 용접이 되어 있죠. 자, 오스테나이트 하면 일단 용접 불가죠. 원래는요. 오스테나이트 용접 불가입니다. 오스테나이트 특징, 열전도율 떨어지고 자석가 안 붙고. 근데 얘는 용접 불가, 원래 용접 불가입니다. 용접 불가, 열처리 불가입니다. 열처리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용접하기 전에 전열처리, 후열처리 안 한다는 얘기죠. 열처리 불가. 대신 고형화 처리는 해야 됩니다. 용접 불가. 이유 뭡니까? 이유가 예민화 현상이죠. 그 유명한 예민화 현상, sensitization, sensitization 좋은 게 아니죠. 예민화 현상. 나쁜 거잖아요. 좋은 거 1번 예민화 현상 발생 온도가 있죠. 예, 온도는 약 400도도 있는데 약 저는 500도로 할게요. 500에서 한 800도 사이로 할게요. 사이다. 1번 발생 조건이 뭐냐? 그럼 두 가지. 1번 이 온도에서 선행부터 쓸게요. 올라갔다 내려올 때 생깁니다. 유지하거나 내려올 때, 올라갔다 안 생깁니다. 내려오거나 유지할 때 생깁니다. 3. 발생 결과 보시면 결과 결정 입계죠. 결정 입계에 크롬 탄화물, 크롬 23C6 탄화물 석출, 크롬을 고갈시켜. 스테인레스는 크롬이 중요한데 12% 이상 스테인레스강 18크롬을 6크롬까지 떨어뜨립니다. 석출로 입계 부식시키잖아요. 입계를 부식시키고 균열시키고, 그래서 용접 불가, 열처리 불가합니다. 방지 대책 세 가지 쓰죠. 1번 선행할 때는요. 선행할 때는 L급, 저탄소급 쓰셔야 되고, 용접봉 모자 똑같고요. 유지할 때는 L급으로 부족하니까 안정화 원소, 탄소를 안정화시킨다. 첨가잖아요. 티타늄 또는 OR이죠. 니오비움을 집어넣습니다. CB나 M이나 같은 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조회사는 무조건 다 만든 다음에 마지막, 예, 이쪽 잘 안 보시니까 좀 제조회사에서는 고형화 열처리 이걸 해줘야 됩니다. 다 만든 다음에 고형화, 용체화 열처리. 열처리 하지 말라 그랬더니 이건 해야 됩니다. 열처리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용체 열처리는 일단 몇 도입니까? 1050도로 올립니다. 왜? 이게 탄화물이, 크롬 탄화물이 생겼기 때문에 얘를 없애버려야 됩니다. 다시 크롬 다 돌려보내고 탄소는 뱃속에, 아까 빈 공간 뱃속에 집어넣어야 되니까 약 30분 유지한 다음에 바로 선행하면 안 되니까 금냉 물에 집어넣어라. 이게 오스테나이트잖아요. 네. 그래서 용접 불가, 용접하시려면 어떻게 해요? 선행이 용접, 이건 용접에 해당되고, 유지는 보일러 튜브에 해당되니까 용접했잖아요. 용접 다 했죠. 그러면 얘는 재질을 뭘 써야 됩니까? 304라면 304L. 용접봉은 304L이었기 때문에 용접봉은 308L 정도 쓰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이제 제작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SUS 30 썼다면 304L 철판 모재에다가 용접봉은 D라고 보통 얘기하죠. D 308L이 있습니다. 보통 이걸 씁니다. 용접봉. 304L은 없는 걸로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요. 두 가지 써야 됩니다. 근데 이걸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용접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만약에 304를 그대로 썼다면 여기는 예민화 되는 거죠. 예민화 돼가지고 선행부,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에 철판 용접하셨으면 여기 비드가 있고요. 비드에 1500도 녹았고 1500도로 보시고 HAZ를 둘로 나눴죠. 이쪽은 모재라 보시면 돼요. 모재 보시고 HAZ인데 열영향구잖아요. HAZ heat affected zone인데 900도 정도로 보고요. 500도 정도로 볼게요. 그럼 여기 이제 급냉 선행이잖아요. 이건 조대립 결정립이 이제 크죠. 이건 결정립이 세립 영역, 조립 영역 됐고, 이쪽 뭡니까? 급냉 구역이고 이쪽은 선행 구역입니다. 아까 선행이잖아요. 급냉 안 생기면 선행에서 이게 탄화물이 생깁니다. CR23C6라는 탄화물. 얘가 생겨가지고 결국 생깁니다. 그럼 얘를 확대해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확대해 보시면 결정립 3개만 그려볼게요. 이게 이런 탄화물이 생겨요. 이 탄화물이 나쁜 건 아닙니다, 원래. 근데 얘가 왜 안 좋냐면 이게 얘가 생기면 입계를 강화시키는 게 좋은 겁니다. 얘가 문제는 뭐냐, CR 23마리하고 C6 탄소 한 마리가 크롬 6, 4, 14 한 4대 1로 약 4대 1로 얘를 크롬을 땡겨 와가지고 이거 원래 18크롬이잖아요. 304가 18크롬 스테인리스 강이죠. 18크롬 입내 18크롬인데 입계를 따라서 제 빗금을 쳐볼게요. 입계를 따라서 여기 멀리서 못 오고요. 가까운 데 있는 크롬을 다 모아버려요. 그러면 얘는 크롬도 아니고 탄소도 아닙니다. 그럼 여기 크롬 고갈 되죠. 여기 크롬 고갈 영역이 생깁니다. 몇 프로까지? 6%까지, 6%. 자, 12크롬 이상의 스테인리스는 6% 크롬이 부식되죠. 이렇게 부식되는 거죠. 여기 따라서. 그러니까 예, 비드, 용접 비드 옆에 한 1mm 정도 지나서 1mm 지나서 이쪽에 부식이 생깁니다. 나중에. 일단 부식 조건이 되려면 부식 조건이 돼야죠. 여기 이제 부식이 되는 거죠. 부식. 이게 부식, 그죠? 균일이 갈 수 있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부식 되려면 조건이 있죠. 조건이 부식 조건이 뭡니까? 부식 조건은 습도. 부식 조건이 있죠. 부식 조건이 있습니다. 습도가 있어요. 습도. 습도 60% 이상이 돼야 됩니다. 보통 습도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부식 시작되잖아요. 습도인데 H2O잖아요. H2O인데 H2가 범인이 아니고 이쪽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용존산소가 들어있잖아요. O2가 주고 얘는 보조입니다. 보조. 60% 이상 돼 부식. 예, 건조하면 부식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조건이 됐을 때 부식이 시작된다는 거죠. 입계 부식, 그 다음에 균열 발생된다. 예, 그 다음에 생기면서 응력을 발생되니까 응력 부식 균열. 이거 단단한 애들이 큰 게 생기니까 벌리잖아요. 벌리면서 인장 응력, 그래서 SCC 응력 부식 균열, stress corrosion cracking도 생기고요. 뭐 이렇게 해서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잘 만들었지만 일단 주의할 게 이거 반드시 조건이 뭡니까? 그럼 이거 방지 대책 L급 하시면 됩니다. L급. 용접할 때는 상관없습니다. L급 충분합니다. 계속 보일러 튜브 용접할 때는 티타늄 anvil을 집어넣어야 되지만 그냥 용접할 때는 L급 쓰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L급 철판 용접봉 확인해 봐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용접을 다 했습니다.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 사용 중에 습도 조건 되면 부식이 발생된다는 거 유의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장시간에 걸쳐서 부식 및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동안 부식 방식을 애청하시느라고 <laughs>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 뭐 질문사항이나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